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Steve Fox.
미시마 도조.
Get ready for the next
미시마도 좋지.
난 싫어.
왜요?
벽 부수기가 무서워. 야, 힘들어.
딱 처음에 구콤 쓰면 딱 벽걸이 돼가지고 좋아했. 철거 처음에.
Round 1.
아, 이거 이 맵 아니구나. 씨발.
아! 어, 왜 살려줘?
이게?
왜 살려줘?
아니 이게? 아이 씨발 이게? 아
KO.
개꿀!
존나 억울. 아 존나 억울.
Round 2.
존나 억울.
좋아요.
Fight.
내 피 어디감? 딜교 무엇? 아.
어, 앉았어 그거? 아,
KO. Round 3. Fight.
아이 씨부럴.
어,
KO. Round 4. Fight.
안다 임마. 어 씨발.
꿀?
아!
KO.
아! 으아!
Final round.
나간.
Fight.
와, 이거.
좆됐다. 아.
아, 내 불. 예?
아! 살았다! 죽었다.
KO.
그렇다. 어우, 깜짝이야.
You lose.
Forse ho esagerato.
아, 너무 위축돼 있어. 갑자기 왜 위축됐지? 안돼 안돼, 이러면 안돼. 이놈의 새끼가 이거 원투 한 다음에 계속 앉아도 되는데 아주 그냥 원투 가드하고 원투를 가드하고 횡신을 안 치기 시작했어.
변환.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원투를 가드하고 앉기 시작했다. 원투를 가드하고 앉는다.
파괴당했.
Round 1. Fight.
내 잽 어디 갔는데?
<laughs> 저도 잘.
아, 족같네. 내 원투 어디 갔는데? 아, 씨발. 아프다! 미친.
아빠예요.
Perfect.
게이드.
Round 2. Fight.
얍!
아, 앉을 거야.
알았다.
아, 안 되지. 왜 안 막아?
그 1타를 어떻게 보고 막아 이 미친놈아.
그냥 써?
아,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못 앉아 임마 그거. 아, 뭐해!
아, 뭐해?
양손!
가위가위보 시전.
아, 씨발!
KO.
왜 양손 못 눌러 병신.
Round 3.
위빙 눌렀어. 발 눌렀어 먼저.
Fight.
아, 똑같네. 아, 씨발 참았어.
바드 왜 열리지?
지금 멘탈이 흔들려. 아프다! 안돼! 확정까지! 가드해야 돼. 가드해야 돼. 런사마 집중해. 가드해야 돼. 막아야 돼. 왜 딜캐 안 돼?
KO.
안 돼.
왜 안 돼?
10프레임인가 보지 뭐.
야, 이 새끼야, 니가 있다며.
저도 잘 모름.
쓰레기야?
아, 저는 아는 한도 내에서 알려드리.
그게 1타 있잖아. 1타를 쳐맞잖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럼 2타를 가드하려고 사람이 내린단 말이야.
어,
근데 2타가 나오기 전까지 못 앉아. 그러니까 1타만 쓰는 새끼 있다 했지 내가 저번에. 그 새끼는 그냥 그 1타를 이득기로 쓰던 거야 그냥.
어.
뭔 소린지 알겠어?
일단 보고 그냥 앉아 있어야 되는 거냐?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아, 그니까 1타를 맞았어. 2타가 무섭잖아. 레버를 내려야 된다고.
근데 형 안 내렸잖아.
내린 거라고 이 새끼야. 2타 나올 때까지 캐릭터가 못 앉는다고.
Round 1. Fight.
아, 진짜? 아, 오케이.
그래. 아, 이 새끼 계속 설명을 해줘도 왜 못 알아들어.
나 이해가 안 됐어.
내가 그래서 저번에 그거 계속 이득기로 쓰는 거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아,
이런 씨. 씨발?
아,
내 심리가 간파당했나? 아, 좆됐다. 눌렀다. 아, 카운터 났네.
KO.
아, 짠손 눌렀는데 씨.
Round 2.
으아, 집중해.
Fight.
짜버렸다요.
카운터 1, 2, 3.
나
Round 3. Fight.
이걸?
죽어!
Round 4.
아,
Fight.
왜 1, 2 안 했어?
아, 어?
어?
어, 뭐야.
못 갔나?
약한 거 때려.
약한 거라며.
아, 약한.
아, 씨발.
KO.
간다요, 간다요.
아!
Final round.
으아! 나락이랑 뭐가 다른데?
아, 저건 불 들어오면 개사기지.
아, 뭐하냐, 나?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어? 가드하고 내가 하이, 잠시만요. 살짝 쫄리거든요.
아, 벽 왜 아니야? 에이, 질러, 씨발! 죽어, 이 새끼야.
KO.
<laughs>
You win.
개꿀? 아, 근데 소닉팽 맞고 안 죽었으면 되게 억울할 뻔했다.
아이, 그건 죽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이거.
와, 원투 피하는 게 너무 많은데, 아, 존나.
왜 놓고 쓰면 된다면서요.
예.
예.
예, 왼어퍼 쓰면 됩니다. 예, 예.
Round 1. Fight.
KO.
와,
Round 2. Fight.
이런 씨발. 오케이 꿀.
어?
아 뭐야? 내 스피파이 어디가?
와,
와, 와 뒷무릎 와, 으아 뒷무릎, 뒷무릎.
KO. Round 3. Fight.
두 번에서 있다.
아이,
KO.
아 뒷무릎, 아 뒷무릎님, 뒷무릎님 너무 아픕니다.
Round 4.
뒷무릎님 원노트 내밀기 너무 무섭습니다.
Fight.
아, 싫어?
야! 아 반식이구나. 아 나 반식이 돌았구나. 씨. 아 레드 한 방이면
어이,
KO.
아, 억울하다요.
Final round. Fight.
개꿀.
와. 아, 이거 위험한데? 아, 어?
아
아, 아무나, 아무나. 일어나세요. 일어나시라.
일어나겠습니다. 일어나겠습니다. 때리지 마십시오. 일어나겠습니다. 가드 왜 안 잡히죠? 아 왜 못 올려?
아,
안돼!
KO.
안돼!
야, 던져,
공참손이 안 나가!
You lose.
던졌.
공참손이 안 나가, 씨발. 아, 그 상황에 횡 절대 못 돌았을 것 같은데.
참손이요?
예.
떨죠.
무조건 가드 했을 텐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그리고 가드 시키고 잡기를 거는 거야. 절대 못 풀겠지?
저 중앙단인데요?
예? 뭔 소리셈.
중앙단이라.
오른손 command 잡기 누르면 못 풀 것 같은데?
아, 그거 못 풀겠다. <laughs>
나도 교차 잡기 방어력 별로 안 좋은데.
Round 1. Fight.
어떻게 막았어? 아, 뭐해?
와, 와, 잠깐만.
죄송. 아, 씨발, 이게 왜 안 맞았을까?
몰라. 아,
KO. Round 2. Fight.
위험한 새끼 이거 아주 씨. 와, 1, 2, 3 캐치하려고 씨.
잠깐만. 홀짝. 아니야?
아!
야, 아직 모른다.
알 것 같아.
KO.
던졌네?
어, 고맙다.
Round 3.
던져버렸네.
아까 전에도 이렇게 해서 죽였어야 되는데 내가 반시계 타버렸다.
아, 번너클 봉인당했네, 또. 아,
아, 미친놈아, 그만해! 아, 씨발! 왜 벽이냐고!
강력하다.
아이, 씨발, 못 막았네.
KO.
번너클, 번너클,
Round 4. Fight.
번너클, 번너클, 이거, 이. 아.
레전방! 아!
KO. Final round.
번너클을 맞추기 시작하니까 쉬워졌다.
Fight.
존나 짧아, 씨발. 자리가 바뀌었다. 진우는 병신이 되었을 거야.
레전드 <laughs> 걸렸다.
소니팽 벽광.
아, 잠깐만, 피 어디 갔어?
아, 씨발. 의심하지 마. 브리스톨 써, 씨발 그냥.
아, 나 진짜 이거 레이지 좀. 아, 죽이지 말고. 아, 죽었네.
KO.
아, 브리스톨 그러니까 안 무섭냐? 거기서 어떻게 그걸 바로 내밀지? 와, 씨.
약간 사람이 아무것도 모르면 무서운 걸 몰라. 거기서 생각을 못.
계속 써야 진짜.
<laughs> 계속 써야 돼.
진짜 죽을 때까지 계속 써야.
죽어라 써야 돼.
아, 나 초핑 썼거든. 플리커 초핑. 바로 하이킥에 카운터 나보네. 효광발이 냅다 나오는 거임.
하이 표강발.
Round 1.
아, 졌네 결국.
Fight.
아이, 더럽게 가야겠다.
씨발 존나 더러워. 와, 마 씨발. 와, 따마. 와, 토할 뻔했네. 야, 이 개새끼야.
아,
야, 아유. 에이.
아, 잠깐만.
에이. 에이. 아이 씨발.
에이.
Round 2.
어, 스티브 다리 부러지네. 어, 알았다.
아, 행복하다. 아, 아프다.
어, 뒤집 뻔했다. 아!
Delay. 아니야?
아, 반응속도 무엇?
KO.
개꿀.
개념들 개당했다. 씨.
Round 3. Fight.
오, 이거 막아지네? 아니, 따 소리 나는데?
아, 횡신! 안 돼! 아, 횡신! 아, 또 잡혀버렸어.
아파.
KO.
와, 엄마 씨발 짬발 좆됐네 이거. 이거 숙제가 생겼네?
Niente male.
짬발에 아 다리 부러졌네 그냥. 아 씨. 아 스티브 할 때 진짜 다 하단 때리는 애들 너무 싫어.
즐겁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저거를 한번 본때를 보여줘야 되는데.
기원 더킹 술 흘리기 가능?
가능.
하루에 몇 번 가능? <laughs> 피로도 때문에 못 쓸 것 같은데요.
아이 그거는 내 체력을 소모하는 게 아님. 내 심력을 소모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그 확고한 믿음이 있으면은 중단이고 나발이고 다 내다버리고 가능하지.
Round 1.
아,
아 가깝다.
아, 브리스톨 또 왔으네? 다행이다.
야 이 씨발놈 어떻게 알았어?
확고한 믿음?
아 지금인가? 아 확고한 믿음. 알았다. 아 좆됐네.
KO.
확고하지 못했다.
Round 2.
아 확고한 믿음. 아 브리스톨 썼어야 되는데.
아, 개까비. 아, 개김.
까비 아깝소. 이기고 할걸. 어 살았다. 안돼.
엇박인 거임.
야 이 개새끼. 야 이 개새끼야. 양심이 없어.
아, 이거 내가 너무 안일하겠다, 마지막에.
Round 3.
아 왜 일어나? 이런 씨발. 들켰잖아.
아픈 거. 아픈 거.
질러!
에바야. <laughs> 아파요. 예.
스매시! 아 됐다. 죽어 제발. 아씨.
아,
KO. Round 4.
확고했는데.
갖고 했냐?
Fight.
<laughs>
아이 씨발. 왜 짬발이 아니지? 지금이냐?
과거에 얽매이지 않아, 난. 어, 앉았다.
아이 개새끼야! 아이 나! 이렇게 없잖아 씨발놈아.
이렇게 없다고. 없다고.
Final round. Fight.
아!
개꿀!
아, 막난데. 측면 아니지?
어려울 거다.
어, 뭐야?
어, 개꿀!
아, 이걸 줘?
KO.
아, 저기서 원투 해야 되는구나.
아, 뭔가 근데 진 것 같지 않다.
그 생각 제가 없애드리겠습니다.
한 5연패 정도 싹 사라질.
내 목소리 끊겨.
아, 옆에 보고 말했어.
응.
한 5연패 정도 되면은 이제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
왜 통신 중이 계속 가?
기다려보자. 될 것 같아.
아, 진짜 철권 진짜, 아, 병신 게임. 아니, 튜토리얼을 좀 만들어 놓으라고.
튜토리얼?
응, 철권에 튜토리얼 있어야 돼.
진입장벽 때문에?
어?
뭐 때문에?
아니, 튜토리얼이 있어야 지금 딜캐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그 철린이들이 얼마나 많은데. 애초에 게임이 뭐 이 게임은 60프레임으로 이루어졌고요. 제일 빠른 기술은 10프레임 원투고요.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뭔가 설명이 있어야 어? 뭔가 좀 막 매칭을 돌렸어. 처음 하는 사람이. 근데 막 노랑단, 아 노랑단까지 아니다. 막 녹단 이런 애들 만났어. 애들이 원투만 써. 근데 나는 계속 맞아. 그러면서 계속 아 쟤는 왜 이렇게 빨라 이런 애들 존나 많다고. 게임의 구성을 모르니까.
그럴만 하겠다. 진짜 모르는데 원투랑 왼어퍼만 써도 이길 수 있.
그래, 원투랑 왼어퍼만으로 이긴다니까. 횡신도 필요 없어. 그냥 원투 왼어퍼 원투 왼어퍼. 어? 그리고 가드하고 원투하고 가드하고 원투하고. 딜캐가 없어도 자기가 마이너스인 줄 모르니까 일단 내밀고 본다고. 원투만 누르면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거야 그냥.
그치.
그러면 이제
일단 이거 답 없는 것 같으니까 나갈게.
그리고 이제 뭐 존나 존망게임 고인물게임 이러면서.